안녕하세요. 아임 부동산입니다. 이곳은 양평으로 이어지는 경강국도라고 불리는 육 번 국도인데요. 수도권 동부의 핵심 간선도로입니다. 이 육 번 국도변 한강을 마주보는 곳에 근린생활시설이 있는데요. 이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경강국도변 근생건물입니다. 토지는 대지와 잡종지 등 세 개 필지 총 삼백이십육 평이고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와 경량철골 구조 연면적 육십삼 평인 근린생활시설 두 동과 열한 평 크기 가설건축물 등 건물 세 동입니다. 이 건물의 입지를 설명드리면 이 방향이 동쪽 양평 방향인데요. 양평시가지가 이곳이고 오빈역이 여기에 위치하는데 자동차로 오 분 거리입니다. 이 화면은 서쪽 서울 방향인데요. 이 도로가 중부내륙고속도로이고 양평 아이씨가 여기, 경의중앙선 전철 아신역이 이곳인데요. 양평 아이씨와 아신역까지 자동차 오 분 거리인 교통 여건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왕복 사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고 길 건너편으로 한강이 보입니다. 건물 뒤로 난 자전거 도로는 과거 중앙선 기차가 다니던 철길을 자전거 도로로 만들었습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고 건물 용도가 근린생활시설이며 도로에서 접근하기가 매우 양호하므로 일반음식점 혹은 휴게음식점 자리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양평군 양평읍 오빈리 경강국도변 지목 대지와 잡종지 등 세 개 필지 삼백이십육 평과 연면적 칠십삼 평 크기 근린생활시설 건물 세 동으로 매매 가격은 토지평당 오백만 원, 총 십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매각을 위해 건물 세 동은 모두 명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양평군 양평읍 오빈리 국도변 근생건물은 한강변에 위치하면서 교통 여건이 매우 좋은데요. 중부내륙고속도로 양평 아이씨와 경의중앙선 오빈역까지 자동차 오 분이면 닿는 입지입니다. 그리고 건물이 앉은 위치가 배산임수 정남향 지형인데요. 경사가 있어 전면에서는 일 층 같은 지하층을 넣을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인데요. 지상 이 층에서부터 한강이 보여 조망권도 훌륭합니다. 오늘은 양평군 양평읍 오빈리에 있는 근린생활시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Ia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